자, 오늘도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안장을 낮추고, 자, standing, standing, standing. 와, 신발이 발에서 떨어져. 페달 바꿔야겠다. 막 신발이 발에서 떨어지네. 이건 페달 잘못입니다. 페달. 오늘도 잘 깔 뻔했네. 자, 풀 페이스를 쓰면 장점이 주변 어떤 바람 소리라고 해야 되나? 바람 소리가 느껴지지 않아요. 그래서 용감 일상 해줍니다. 용감 해주는 거죠. 여기에 고글까지 써버리면 뭐랄까 배는 게 없죠. 바람 소리도 안 들려. 바람 소리 때문에 사람이 약간 긴장하는 게 있거든요. 그런 긴장감이 없어져요. 아, 페달 진짜 바꿔야겠다. 신발을 바꿔야 돼. 역시 510 좋아요. 신발이 막, 오, 발에서 미끄러져 막. 아니, 발에서 미끄러지는 게 아니라 페달에서 미끄러지고 있습니다. 와, 헬스파스인가 뭔가. 감사합니다. 점프고 뭐고 하네. 오늘은 그냥 내려가는 목적일 것 같네요. 와, 이게 페달이 접지가 안 되면 상당히 불안감을 느낄 수 있죠. 불안감을 느낄 수가 있는 부분이 많이, 많이 있기 때문에. 여기는 어디야? 여기는 또 다른 좀 편안하네요. 길이. 이게 충격이 있을 때마다 발에서 몸이 페달로 자전거를 눌러주고 있지만 그 순간 충격에 의해서 발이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. 어제와 똑같은 코스도 그래서 지금 상당히 불안해요. 개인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불안함이 있어서 페달 위치를 고치고 그러고 있습니다. 여기 지나서 왼쪽으로 불 넘어서 어샤. 아, 진달래도 펴있고 상당히 좋은데, 네, 일단 안전하게 다 내려오긴 했는데, 신발이 그냥 평소에 신을 수 있는 신발이네요. 아, 상당히 시커멓네. 어제 바람으로 소나무 가지가 다 막 풀풀이 털려 있는 상태네요. 와, 와, 발에 계속 떨어져. 오이씨. 자, 내려왔습니다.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.